인생이 트일 만한 삶의 지혜와 이야기를 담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부란 무엇일까요? 사랑일까요? 책임일까요? 아니면 평생 함께 지는 운명일까요? 젊은 시절에는 부부를 사랑의 완성이라 믿습니다. 서로를 선택했고 함께 살기로 약속했으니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고 나면 우리는 조금 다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부부란 도대체 무엇이기에 이렇게 가깝고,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오래 마음을 쓰게 만드는 걸까요? 부부는 가장 가까운 타인입니다. 피로 맺어진 관계도 아니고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었던 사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집에서, 한 밥상에서 한 시간을 공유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부부는 세상 어떤 관계보다 깊어질 수 있고 동시에 가장 쉽게 상처받을 수 있는 관계가 되지요. 이해받고 싶은 마음도 가장 크고 실망도 가장 크게 느껴지는 사이가 바로 부부입니다. 처음에는 사랑으로 시작합니다. 서로의 장점만 보이고 단점조차도 개성처럼 느껴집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설레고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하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사랑은 생활이 되고 생활은 반복이 됩니다. 반복 속에서 설렘은 줄어들고 대신 익숙함이 자리를 잡지요. 이때부터 부부는 시험대에 오릅니다. 사랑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사랑의 형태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많은 부부가 이 지점에서 혼란을 느낍니다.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 더 이상 설레지 않는다는 불안, 서로에게 무심해졌다는 서운함. 하지만 이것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관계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부부는 평생 같은 모습으로 머물 수 없습니다. 연인의 얼굴에서 동반자의 얼굴로, 동반자의 얼굴에서 삶의 동료로 천천히 변해갑니다. 부부가 어려운 이유는 서로를 너무 잘 안다고 믿기 때문이지요. 오래 함께 살았으니 상대의 마음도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묻지 않고 설명하지 않고 이해하려는 노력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변합니다. 젊을 때 중요하던 것이 달라지고 관심사도 바뀌며 마음의 결도 달라지지요. 그럼에도 우리는 상대가 예전 그대로이길 기대합니다. 이 기대가 부부 사이의 갈등을 키웁니다. 부부 사이에서 가장 많은 상처는 악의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무심함에서 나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오래 봐왔다는 이유로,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 생각해서 생기는 상처들입니다. 말 한마디 건네지 않은 하루, 눈을 마주치지 않은 저녁, 관심 없이 흘려보낸 대답들이 쌓여 마음의 거리를 만듭니다. 그러나 부부는 싸우지 않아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지 않아서 멀어집니다.
다툼이 잦은 부부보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부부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말이 없다는 것은 평온이 아니라 단절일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부부에게 필요한 것은 완벽한 합의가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대부분의 부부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의 표현보다 존중이라는 것을요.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고 내 기준에 맞추려 하지 않는 마음. 지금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태도. 존중은 화려하지 않지만 오래 갑니다. 사랑이 감정이라면 존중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이 쌓일수록 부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부는 서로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관계가 아닙니다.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되 곁에 남아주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너무 밀착되면 숨이 막히고 너무 멀어지면 외로워지지요. 이 거리감을 조율하는 것이 부부 생활의 핵심입니다. 젊을 때의 부부는 역할로 엮입니다. 아이, 직장, 책임, 생계가 관계를 붙잡아줍니다. 하지만 노년에 가까워질수록 역할은 하나씩 사라집니다. 아이는 독립하고 사회적 역할도 줄어들고 이때 남는 것이 진짜 부부의 모습입니다. 아무 역할이 없어도 함께 있을 수 있는지, 말없이도 편안한지, 서로의 존재 자체가 부담이 되지 않는지. 노년의 부부는 새로운 시험을 맞이합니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고 서로의 단점도 더 자주 보게 됩니다. 젊을 때는 바쁨으로 덮였던 갈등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지요. 이 시기를 잘 넘기는 부부는 관계를 다시 정비합니다. 상대를 고치려 하지 않고 함께 늙어가는 법을 배웁니다. 함께 늙는다는 것은 같은 속도로 걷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은 빠를 수 있고 한 사람은 느릴 수 있겠지요. 중요한 것은 서로를 재촉하지 않는 마음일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기다리고 내일은 당신이 기다려주는 관계. 그 균형이 노년의 부부를 지탱합니다. 부부는 결국 서로의 삶을 증명해주는 존재입니다. 힘들었던 시절을 알고 있고 말하지 않아도 그 무게를 이해해주는 사람. 세상이 등을 돌려도 내 편으로 남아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이 바로 서로의 배우자인 것이지요. 그래서 부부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쉽게 포기하지 않는 관계여야 합니다. 부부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의 정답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부부는 사랑만으로 유지되지도 의무만으로 이어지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해, 존중, 거리, 침묵, 기다림 같은 것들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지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부부는 인생에서 가장 오래 함께하는 타인입니다. 그래서 가장 어렵고, 그래서 가장 의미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간다는 것은 항상 사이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투어도 돌아올 자리를 남겨두는 것. 실망해도 완전히 등을 돌리지 않는 것. 그것이 부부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사랑의 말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대신 신뢰가 남고 익숙함 속에 편안함이 자리 잡습니다. 그 조용한 동행이야말로 인생의 후반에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이지요. 부부란 결국 인생이 끝날 때까지 서로의 곁에 남아있으려는 가장 현실적인 약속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부부 사이는 어떠신가요? 부부란 평생 사랑으로만 살 수 없습니다. 배려와 존중, 이해와 노력이 함께 동반됐을 때 끝까지 의리 있게 유지되는 것이지요. 지금의 인연에 조금 더 감사하고 깊이 있는 마음으로 들여다 보시길 바랍니다.